네, 이렇게 이거 리뷰하면서 아, 저 자식 돈 받고 리뷰하는데 저게 뭐 볼 게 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많으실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실제로 조심해야 될 거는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고 그냥 그 돈만 받고 공지도 안 하고 그렇게 하는 그런 리뷰들을 가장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그것과 별개로 제가 이 제품은 보자마자 이거다 이래가지고 바로 옛날부터 사용을 좀 많이 했었어요. 안녕하세요, 스트로비스트 코리아의 권학봉입니다. 네, 어, 오늘은 릴리즈, 그러니까 인터벌 타이머 릴리즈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SMDV에서 나온 이 제품인데, 어, 오늘은 이 제품에 대해서 제가 어떤 의견을 가지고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어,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런 제품의 정식 명칭은 인터벌 타이머 릴리즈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에 쓰는 물건이냐 이러면은 내가 원하는 어, 장수 혹은 내가 원하는 셔터 속도 혹은 내가 원하는 시간 동안에 계속해서 연속된 촬영을 자동으로 알아서 해주는 그런 장치입니다. 어, 그러면은 이게 왜 필요한가, 왜 필요한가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야지 될 건데, 이 카메라에서도 어느 정도 어, 인터벌 타이머 릴리즈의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나온 카메라는 거의 대부분 어, 인터벌 촬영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지원하기 때문에 어, 카메라 안에 있는 설정만으로도 충분히 가능하죠. 그러면은 왜 이런 것들을 따로 그 구입해야 되느냐 이러면은 이 카메라 안에 있는 인터벌 기능이 완벽하게 만들지 않았어요. 무슨 말이냐 이러면은 이 카메라 안에 있는 인터벌 기능은 약 삼십 초, 최대 삼십 초 정도로 다 끊어놨어요. 어, 카메라 브랜드마다 조금 틀린 게 있는데 거의 구십구 퍼센트 어, 맥시멈이 삼십 초 동안 이 셔터가 열렸다가 닫히는 거고, 어, 일부 특수한 브랜드에서는 일 분 혹은 어, 오 분 정도 그렇게 인터벌이 가능한 게 있습니다. 물론 미디움 포맷으로 가면은 조금 다른 이야기지만은 그 일반적인 그런 카메라가 아니기 때문에 예외로 치자면은 거의 대부분 카메라는 삼십 초에 어, 셔터 속도 제한이 있다. 어, 그러면은 이 삼십 초 동안 열어서 촬영하면 되지 왜 이런 게 꼭 사용을 해서 촬영을 하느냐 이러면은 어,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어, 별 궤적 촬영이라고 하죠. 이런 별 궤적 촬영을 할 때는 어, 한 장당 보통 한 오 분 정도 셔터를 끊습니다. 아주 옛날 필름을 사용할 때는 이 셔터 릴리즈를 사용을 해가지고 벌브 촬영을 해서 아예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이렇게 계속해서 노출을 줬어요. 그런데 디지털로 오면서 그렇게 오랜 시간 노출을 주면은 센서에 열이 많이 나기 때문에 그게 노이즈가 너무 많아서 가지고 그렇게 초장, 초장시간 촬영이 거의 불가능해집니다. 물론 그거를 이제 해결한 일부 특수한 카메라들이 있긴 하지만은 일반적인 카메라일 경우에 대부분 그렇다는 말입니다. 어, 아무튼 그래가지고 한 장당 오 분 정도의 노출 시간을 줘야지 되는데 이 카메라가 줄 수 있는 최대 노출 시간은 삼십 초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런 외부의 어, 리모컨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면은 이 에스엠디브이에서 나온 이 리모컨은 뭔가 특수한 기능이 있느냐, 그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 이건 다 똑같아요. 이 모든 그 중국산부터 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쓰는, 어, 캐논, 니콘, 뭐 소니, 뭐 어디에서 나온 거든 모든, 어, 일-, 인터벌 타이머 릴리즈의 기능은 구십구 퍼센트 다 똑같습니다. 어, 그런데 왜 제가 이 제품을 말씀드리냐 이러면은, 어, 그 이전에 이런 인터벌 타이머 릴리즈를 사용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그게 인터페이스가 완전히 엉망진창이에요. 이게 뭐 캐논에서 나왔다, 뭐 니콘에서 나왔다, 뭐 이런 대기업에서 나와가지고 좋은 게 아니라 굉장히 이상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거를 진짜 제대로 사용하려면은 매뉴얼을 잡고 하루 종일 그거를 읽어보고 연습을 계속한 다음에 집에서 테스트 촬영을 많이 해봐서 거기에서 나온 리모컨을 완벽하게 익혀야지만이 사용이 가능하고, 실제 그 현장에 가가지고 이런 궤적 촬영 같은 거 할 때는 굉장히 주변이 어둡죠. 그 어두운 상황에서 그 있는 뭐 다이얼 버튼 이런 걸 가지고 엄청나게 신경을 바짝 써가지고 조정을 해야지 되고, 또 이게, 어, 잘 되는지 확인할 때도 계속 불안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SMDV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그러니까는 인터페이스라 그러죠. 사용자가 얼마나 쉽게, 어, 사용할 수 있는지 그 인터페이스를 굉장히 개선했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리뷰를 드립니다. 이게 버튼 하나에다가 보통 이런 릴리즈를 거기 중국산 어디 있거든 그 대부분의 릴리즈들이 버튼 하나에다가 기능을 여러 가지 넣습니다. 여러 가지 넣고 엘시디 창도 여기 하나에다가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을 뭐 교체로 이렇게 뭐 벌브 타임이면 벌브 타임, 아니면은 인터벌 타임이면 인터벌 타임, 뭐 내가 총 촬영 시간이면 촬영 시간, 이런, 어, 세 가지의 큰 정보가 한꺼번에 보이는 게 아니고 따로따로 내가 인터벌 타임을 설정할 때는 그걸만 보여주고 이런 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 이게 헷갈리고 저 자칫 잘못하다가는, 어, 촬영을 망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런 별 궤적 사진 여러분들 보시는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한 장 아니면 맥시멈 두 장 정도밖에 촬영이 안 됩니다. 이게 한 번 촬영할 때 보통 촬영 시간이 다섯 시간에서, 어, 짧게는 한두 시간 하시는 분도 있지만은 보통 이게 한 대여섯 시간씩 이렇게 해야지 별이 아주 그냥 멋지게 엄청 길게 쭉 돌아가거든요. 어, 아무튼 그래가지고 대여섯 시간 촬영하는데, 어, 여기에 대한 신뢰감이 없다면은 그 세팅하는데 너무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면 그것만큼 힘들고 어려운 것도 없어요. 그래서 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자마자 이 제품을 그냥 바로 그냥 그때, 어, 이거를 사용을 했어요. 이걸 두 개 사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작가분 하나 선물로 드리고 나도 이거 한 개 쓰고 있는데, 어, 이게 무슨 말이냐 이러면은 한 버튼에 웬만하면은 하나, 거의 하나의 기능만 담은 거예요. 이게 인터페이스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래서 다른 것보다 얘가 이제 버튼이 좀 많아 보이고 복잡해 보이는데 실제 사용해 보면은 이게 훨씬 더 편리하고 직관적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캐논 계열에서 나온 그 제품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캐논 계열을 카피한 중국산 짝퉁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게 심지어 on off 버튼이 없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건전지를 끼우면은 켜지고 건전지를 빼면은 빠지는 어 전원이 나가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 게 있는데, 그런 on off 기능조차 없으면은 얘가 항상 켜져 있기 때문에 내가 오늘 촬영 갔을 때 한 다섯 시간, 여섯 시간을 확실히 버틸 수 있느냐, 여기에 대한 확신이 없어요. 그래서 수은전지를 쭈루룩 이렇게 달린 거 있죠. 이런 거를 사가지고 가방에 넣어놓고 항상 새로 촬영할 때는 새 거를 끼워가지고 그렇게 촬영을 했습니다. 어, 그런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에이에이에이 배터리가 안에 들어가거든요. 이런 에이에이에이 배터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어, 어디 가, 어디 가든지 이거는 전 세계 어디에서도 동네 문방구에서 쉽게 살 수 있는 그 정도의 접근성이 용이하고, 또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여기 on off 버튼이 아주 크게 달려 있어요. 크게 달려 있어 가지고 어, 켜고 끄고 하는 거에 대해서 확실한 느낌을 주는 게 굉장히 장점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on off 버튼이 뭐 대단하냐 이러는데, 이거를 좀 써보시거나 여러 개 사보신 분들은 제가 뭔 말 하는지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런 에이에이에이 배터리를 쓰면서 얘가 전기를 거의 안 쓰거든요. 거의 안 쓰니까는 새 거를 한 개 끼웠다 이러면은 하루 정도는 아무리 날씨가 추워도 어 얘가 충분히 버틸 수 있는 그 정도의 전력을 공급한다. 쉽게 살 수 있는 그런 에이에이에이 배터리를 이제 가, 촬영하기 전에 하나 사가지고 들고 가서 그 자리에서 갈아 끼우면은 이 상황이, 환경이 거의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정도 환경이라면은 문제없이 작동한다는 그런 어, 장점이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어, 이 카메라를 바꿨다 하더라도 이 케이블만 갈아 끼우면은 어떤 카메라든지 거의 다 작동이 가능하다는 거죠. 지금 이 케이블이 거의 대부분 카메라 브랜드가 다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정확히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쪽에 되어 있는 아마 이 점 오 밀리미터 이게 그, 그 잭인 알씨에이 잭 같은데 얘를 갖다가 스크류로 이렇게 부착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부착을 하고 나서 어, 니콘, 제가 쓰는 거는 니콘이니까 여기 십 핀 단자가 있어요. 여기 십 핀 단자, 십 핀 단자를 어, 여기 이제 카메라에 있는 십 핀 단자에 꼽아주면은 이제 설치가 완료가 되는 거죠. 어, 이렇게 꼽아가지고 원래 여기도 이제 니콘은 스크류 타입으로 이렇게 잠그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잠그면은 이렇게 준비가 완료가 돼요. 사용 준비가 완료가 되고, 카메라 세팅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런 그 별의 일주 촬영이나 이런 거 인터벌 촬영을 쓸 때는 셔터 속도를 다 벌브로 해놓죠. 그래가지고 얘가 눌러 놓으면은 내가 누른 시간만큼 얘가 계속 열려 있는, 놓으면은 이렇게 닫히고, 어, 이런 식으로 항상 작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촬영 간격을 제가 그 이 초, 이 초로 해놓고 벌브 시간을 삼 초로 잡아 보겠습니다. 물론 이거는 삼 분이든 오 분이든 이렇게 되겠지만은 바로바로 결과가 보이게 이렇게 해놓고, 어, 타이머 시작 버튼을 누르면은, 어, 바로 작동을 합니다.
어, 이게 굉장히 이렇게 쉬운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는 어, 인터벌 타이머 릴리즈를 제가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게 부산에 있는 우리나라 기업인 에스엠디브이에서 만들었다고 하는데 이거 보자마자 제가 어, 바로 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부터. 어, 그래서 이거를 제가 보여드릴 때 여러분들한테 이런 별 일주 사진을 어떻게 찍는지 그런 예제 사진을 같이 함께 보여드려야지 되는데, 지금 태국의 날씨가 어, 항상 비가 와요. 이게 우리나라의 이제 장마철하고 다르게 거의 매일 비가 오고, 비가 안 온다 하더라도 구름이 계속 끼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예제 촬영이 안 돼요. 그러면은 언제 날씨가 좋아지냐 이러면은 건기가 와야 됩니다. 지금 우기라서 어, 올, 올 겨울까지는 계속 이 날씨가 계속 될 거예요. 이 제품을 사용한 별 일주 사진에 대한 그런 샘플 사진은 올 겨울에 어, 따로 제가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꼭 보여드릴 수 있도록 약속을 드리고, 오늘은 에스엠디브이에서 이렇게 협찬해 주신 이 인터벌 타이머 릴리즈를 한번 리뷰해 봤습니다. 어떻게 재미있게 보셨는지 모르겠고요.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어, 좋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